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바레즈 컴퓨터의 바레즈입니다. 어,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요즘 컴퓨터를 조립을 하실 때 가장 많이 쓰는 부품이죠. 빼놓을 수 없는 부품이죠. 에스에스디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 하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제 유튜브 영상을 어, 시청을 하시고 김동우라는 어, 닉네임을 사용하시는 분께서 에스에스디의 방열판을 어떻게 장착하는지, 그리고 메인보드에 이제 에스에스디를 어떻게 적용을 하는지 등을 여쭤보셔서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아, 우선 에스에스디라는 게 참 중요한 제품이죠. 기본적으로는 데이터 저장하는 공간이고, 그리고 빠른 읽기 속도, 빠른 쓰기 속도를 제공하기 때문에 요즘 컴퓨터를 구성하시는 분들이 빼놓을 수 없는 아주 중요한 구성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어, 요즘 흔히 많이들 사용하시는 에스에스디가 한 채, 한 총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누어집니다. 어, 여기 보이시는 요런 타입의 에스에스디, 그리고 여기 보이는 이제 각각의 요런 타입의 에스에스디입니다. 각기 다 다른 종류의 에스에스디고요. 어, 이제부터 하나씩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우선 여기 보이는 어, 요 에스에스디 같은 경우에는 일반 사타 방식의 어, 에스에스디입니다. 이 점 오 인치짜리 하드디스크와 똑같은 규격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에스에스디고요. 어, 여기 제공하는 단자도 어, 사타 포트 똑같이 제공을 합니다. 비교적 구형 시스템 그리고 구형 노트북에 가장 많이 적용이 되는 형태의 에스에스디 타입입니다. 어, 그리고 어, 여기 보이는 요 에스에스디, 요 에스에스디 방식 같은 경우에는 M 닷 투라는 방식이거든요. 어, 슬롯이 되게 특이하게 생겼죠. 요 에스에스디는 어, M 닷 투 슬롯을 지원하는 메인보드에 직접적으로 메인보드에 장착이 되는 그런 형태의 에스에스디입니다. 에스에스디 두 가지 타입 말고도 한 가지가 더 있어요. 미니 사타라고 해가지고 어, 요 이 점 오 인치짜리 에스에스디와 M 닷 투가 나오기 전에 사이에 하나 제품군이 하나 더 있긴 하거든요. 어, 약간 과도기적인 제품이라서 요즘에는 사용을 많이 안 해요. 그리고 에스에스디 자체도 단가가 되게 이런 일반적인 흔히 많이 사용되는 이런 에스에스디보다 단가가 높기 때문에 사용을 거의 하진 않습니다. 우선 어, 요런 M 닷 투 방식의 에스에스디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슬롯이 보이죠? 장착이 되는 슬롯 부위에 이렇게 핀 부위에 보면 요 왼쪽에 있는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 웨스턴 디지털에서 더블유디 그린 백이십 기가짜리 M 닷 투 에스에스디고요. 어, 요쪽 같은 제품 경우에는 어, 트랜센드라는 회사에서 나온 백이십팔 기가짜리 M 닷 투 에스에스디입니다. 하지만 요 두 장치는 방식이 틀려요. 여기에 있는 더블유디 그린 백이십 기가 같은 경우에는 사타 방식이고요. 그리고 트랜센드 백이십팔 기가짜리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엔브이엠이라는 방식입니다. 어, 요 두 장치 간에, 어, 요 두 에스에스디 간의 속도 차이는 많이 나요. 많이 나요. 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윈도우를 구동을 하고 일반적인 게임 환경에서는 그렇게 차이가 나진 않습니다. 어, 다만 어, 동영상 편집을 주로 하시거나 아니면 대용량 파일을 불러오신다거나 음악 작업을 하시는 분들, 뭐 동영상 편집을 하시는 분들, 어, 그리고 대용량의 파일을 자주 이렇게 복사 또는 이렇게 옮기시는 분들, 어, 그런 분들에게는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가 상당히 유리한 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 최대 전송 속도나 읽기 속도가 일반 사타, 요런 사타보다는 월등히 좋거든요. 여기 또 자세히 보시면 M.2 에스에스디가 장착되는 요 핀 부위, 핀 부위가 틀리죠. 보통 사타 방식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좌우로 핀이 두 개가 이렇게 홀이 나 있어요. 일반적으로 엔브이엠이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 보시면 오른쪽 편에 홈이 하나 나 있죠. 대부분의 에스에스디 같은 경우에는 사타 방식과 엔브이엠이 방식은 보통 이런 식으로 장착 부위 이쪽이 홀이 이런 형태로 나 있어요. 이거 잘 알아두시면 좋겠고, 그리고 그 김동우님께서 방열판을 어떻게 장착을 하는지 한번 영상으로 한번 보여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어, 일반적으로 장, 방열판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일반 사타 방식의 에스에스디 같은 경우에는 어, 장착을 일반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발열량이 높지 않기 때문에 어, 그냥 장착하지 않은 상태로 그대로 쓰고요. 뭐 그렇다고 해서 장착을 못하는 건 아닙니다. 해드리면, 해주시면 돼요. 어, 그리고 제가 조금 이따가 장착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 어, 그리고 여기 보이는 엔브이엠이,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 같은 경우에는 어, 실제로 상당한 발열을 동반을 합니다. 어, 모든 우리 컴퓨터에 들어가는 장치들은 발열이 동반이 되게 되면 어, 제일 중요한 성능과 어, 그리고 수명에 직접적인 연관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발열 관리를 좀 신경을 써줘야 되겠죠. 어, 여기에 간단한 어, 방열판 같은 걸 하나 이렇게 장착을 해줘서 쓰시면 아주 많은 도움이 돼요. 그 김동우님께서 제 그 제가 일전에 올렸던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이렇게 답변을 해주셨는데 그게 쓰였던 방열판이랑 똑같은, 자, 여기 보이시죠? 이 에스에스디 방열판을 구입을 하게 되면 자, 요런 식으로 동봉이 되어져서요. 자, 여기 보이시죠? 여기 방열판이랑 방, 어, 써멀 패드, 그리고 어, 여기 지금 뒤에 가려서 안 보이는데 어, 요런, 요런 형태의 고정을 할 수 있는 고무 밴드, 요게 두 개가 이렇게 동봉이 되어져서 옵니다. 또는 세 개 정도 어, 이렇게 동봉이 되어져서 와요. 어, 뭐 간단해요. 뭐 딱 포장을 풀면 요렇게 딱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자, 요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어요. 자, 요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으면 요걸 M.2 에스에스디에 설, 이렇게 설치를 해야 되겠죠. 자, 요렇게 있으면 우선 M.2 에스에스디에 설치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통 요렇게 보면 어, 밑에 밑면에는 일반적으로는 평평하고 이렇게 상단을 보시면 제일 상단에 컨트롤러가 달려 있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데이터를 저장하는 메모리 이렇게 칩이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어, 요거 메모리 칩 같은 경우에는 어, 용량에 따라서 메모리 구성이 틀리고요. 그리고 이 실제로 장착되어져 있는 메모리 칩의 용량에 따라서 그 개수가 달라져요. 그래서 뭐 어떤 거는 한 개만 붙어 있는 것도 있고요. 어떤 거는 다 붙어 있는 것도 있어요.
뭐 그거는 이제 용량에 따라서 틀려지는 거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 보통은 요렇게 해가지고 요게 딱지가 붙어 있어요. 해당 뭐 삼성이면 삼성, 뭐 웨스턴 디지털이면 웨스턴 디지털, 뭐 마이크론이면 마이크론, 이런 딱지가 붙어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굳이 떼줄 필요가 없어요. 제가 알기로는 요렇게 장착한 상태로 그대로 방열판을 이렇게 장착을 해줘도 크게 문제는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메모리, 어, 이게 반도체 소자들이 이렇게 보이는 측면을 놓고, 그리고 일단은 요 방열판에다가 써멀 패드를 이렇게 붙여줍니다. 요렇게 써멀 패드를 붙인 게, 아, 자, 요렇게 돼 있는 거예요. 자, 이게 사용하던 건데 요렇게 붙여져. 그러면 요렇게 써멀 패드를 붙였잖아요. 붙이고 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M.2 에스에스디가 있죠. 요쪽 끝에 보면 살짝 턱이 져 있죠. 요 턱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 끝에 보면 어, 피스로 박아주는 홀이 있어요. 요 홀까지를 거의 딱 맥시멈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보통은 일반적으로 여기 메모리, 어, 보통 칩셋이 시작하는 끝 부위 요쪽을 맞추셔서 요렇게 그냥 장착을 하시면 돼요. 자, 요런 식으로. 자, 지금 붙었죠? 자, 여기를 잘 보시면 나중에 피스로 고정을 해야 되니까 그 피스를 고정하는데 방해가 되게, 되지 않게끔만 안에 실장이 되어져 있는 메모리, 메모리 칩이라든지 컨트롤러가 충분히 다 커버가 될 만큼 요렇게 딱 덮어줍니다. 요렇게 해준 상태에서 조금 전에 이제 포함이 되어져 있던 요런 고무 있죠? 고무로 요렇게 고정만 해주면 장착이 끝나는 겁니다. 대부분 다 요런 타입의 에스에스디 방열판들은 다 요런 식으로 고정을 해줘요. 그리고 자, 이런 타입의 어, 에스에스디 방열판도 있습니다. 저 방열판 타입은 여러 가지거든요. 요 에스에스디 방열판 같은 경우에는 존스보에서 나온 어, 엠 투 다시 쓰리라는 방열판입니다. 어, 뭐 색깔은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어, 저는 빨간색을 하나 갖고 있어서 지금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는 거예요. 요거는 요런 식으로 생겼어요. 요런 타입은 어떻게 장착을 하느냐, 이렇게 장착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예요. 자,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양쪽이 클립식으로 이렇게 묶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탁 눌러주면 탁 그냥 장착이 끝나는 거예요, 얘들. 자, 이렇게 빼주고, 그리고 안에 보통 일반적으로는 사용하게끔 안에 열 전도율을 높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사용하는 써멀 패드가 다 동봉이 되어져 있거든요. 어, 같이 동봉된 써멀 패드가 두 장이 있거든요. 이 써멀 패드를 이렇게 에스에스디가 있잖아요. M.2 에스에스디가 이렇게 있으면 써멀 패드를 양쪽으로 이렇게 하나씩 붙여줍니다. 이렇게 하나씩 붙여줘요. 이쪽 뒤에도 이렇게, 이쪽도 이렇게. 자, 붙여볼게요. 자, 이렇게 써멀 패드를 양쪽으로 이렇게 다 붙여줬어요. 이쪽에도 붙였고, 요 뒷면도 보면 붙였고. 자, 이 상태에서 어, 방열판의 하판을 이렇게 잡고요. 자, 요렇게 해서 잡고, 잡고, 자, 요렇게 잡아줍니다. 자, 그러면 어, 이쪽에 하단에 이렇게 딱 들어간 거 보이죠? 중간에 샌드위치 형태로 딱 들어간 거 보이죠? 자, 요렇게. 자, 요렇게 잡아준 상태에서 조금 전에 제가 이렇게 뚜껑을 이렇게 뜯었죠? 요 뚜껑을 요 상태에서, 요 상태에서 뚜껑을 살 덮어줍니다. 이렇게 딱 맞춰서.
자, 덮었죠? 그리고 탁 눌러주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장착이 끝난 겁니다. 방열판은 장착하기가 되게 쉬워요. 자, 이런 식으로 장착을 해주면 되고, 자, 여기도 보시면 어, 직접적으로 메인보드에 연결이 되는 슬롯 이렇게 탁 돌출이 되어 있죠. 그리고 뒷면을 보시면, 자, 뒷면도 자, 볼트로 고정할 때 어, 이렇게 간섭이 없게끔 이렇게 딱 빼주셔야 돼요. 자, 요게 정상적으로 딱 설치, 이렇게 펴, 설치가 다 된 겁니다. 자, 요렇게 장착을 하는 겁니다. 아, 우선 뭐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에 방열판을 장착하는 방법은 요게 다예요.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사타 에스에스디에 내가 방열판을 쓰고 싶다 그러면 장착하시면 돼요. 이렇게 메모리 십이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보면 요게 컨트롤러거든요. 요 컨트롤러에서 요 끝까지예요. 그래서 요 끝을 딱 잡고 딱 하면 다 커버가 되죠. 자, 요렇게 해가지고 자, 요렇게 하면 장착이 끝나는 겁니다. 자, 앞에 장착 부위 슬롯 요렇게 돌출이 돼 있죠. 그리고 뒷면에 여기 보시면 자, 나사로 고정할 때도 간섭이 없게끔 딱 요렇게 장착하시면 돼요. 어차피 이 M.2 S, M.2 에스에스디 같은 경우에는 거의 다 규격이 동일해요. 뭐 몇 가지가 있긴 하지만 다 같은 규격의 동일한 제품들이에요. 자, 그렇게 하시면 되고, 자, 양쪽에 제가 하나씩 장착한 모습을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장착이 된, 자, 요렇게 장착이 된 겁니다. 자, 요렇게 장착을 하시면 되고, 자, 요렇게 보이시죠? 보이시고, 자, 이, 이 둘은 가격 차이가 꽤 나요. 요거는 보통 한 삼천 원 정도 하고요. 요거는 한 만 원 정도 해요. 한 칠천 원? 팔천 원 정도 하려나? 가격이 한 배로 비싸요. 하지만 조금 디자인이 괜찮죠? 얘도 뭐 충분히 나 있지만 얘도 이렇게 방열을 잘 할 수 있게끔 충분하게 빗살 모양으로 이렇게 딱 나와져 있어요. 이렇게 뭐 이 정도만 장착해 주시면 충분해요. 제가 볼 때는. 자, 요런 타입이 있고, 뭐 그 외에도 어, 다른 업체에서 이렇게 출시를 한 어, 에스에스디 방열판들이 매우 다양하게 엄청난 종류가 많습니다. 요즘에 시스템을 이렇게 구성을 할 때 알지비 효과 이런 걸 좀 많이 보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런 알지비 효과를 중요시 하시는 분들은 요 위에 알지비 효과가 나는 방열판도 따로 팔아요. 어, 그런 걸 하나 준비해서 장착하시면 되고, 일단은 에스에스디에 방열판을 장착하는 방법은 요렇게 장착을 합니다. 자, 그리고 어, 이 에스에스디를 어, 메인보드에 장착하는 방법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는 에이수스에서 나온 이엑스에이 삼이공 엠 게이밍이라는 메인보드입니다. 그 에이엠디용으로 나온 메인보드고요. 마, 많이들 잘 아시죠? 제일 많이 사용하는 메인보드라서 지금 제가 한번 준비를 했고, 오늘 질문을 해주신 어, 김동우님께서도 요, 요 메인보드 구성에 관련된 영상을 보시고 저한테 문의를 주신 거거든요. 그래서 똑같은 메인보드를 준비를 하나 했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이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는 뭐 다른 거는 뭐 다 잘 아실 테고, 요게 칩셋 여기 바로 왼쪽 편에 보시면 M.2 슬롯이 이렇게 장착하는 공간이 있어요. 보통 M.2 슬롯은 어, 다 동일해요. 엔브이엠이면 엔브이엠이 다 동일하고 사타면 사타가 다 동일해요. 앞에 슬롯하고 이런 게 다 동일하고요. 어, 다만 틀린 게 이 M.2, M.2 SSD 메모리의 요 길이가 약간씩 차이 나는 게 있긴 해요. 좀 더 긴 것도 있고 좀 더 짧은 것도 있고 막 그래요. 그게 일반적으로 사십육 밀리미터, 육십 밀리미터, 팔십 밀리미터, 백십 밀리미터 요렇게 총 네 가지 타입으로 나오거든요. 보통은 일반적인 표준 규격은 팔십 밀리미터짜리가 표준 규격이에요. 그래서 M.2 에스에스디를 구입하러 들어가시면 뭐 M.2 이이팔공, 뭐 이이육공, 뭐 이이일공 뭐 이런 식으로 표시된 걸 아마 보셨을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요런 M.2 에스에스디가 있잖아요. 요게 이십이 밀리미터에 그 다음에 팔십 밀리미터라는 뜻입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십이 밀리미터에 이이팔공이거든요. 아, 그런 식으로 구분합니다. 어, 지금과 같은 M.2 에스에스디를 지원하는 메인보드를 구매를 하게 되면 필이 따로 오는 게 있어요. 자, 지금 여기 보이는 얘들입니다. 자, 여기 하나는 M.2 에스에스디를 받쳐주는 받침대랑 그리고 M.2 에스에스디를 고정을 시켜주는 볼트, 요렇게 두 개가 필이 따라와요. 간혹 가다가 보면 요런 받침대 같은 경우에는 어, 메인보드에 요렇게 딱 장착이 되어 오는 경우가 있어요. 요런 식으로. 자, 지금, 지금과 같이 메인보드에 이렇게 딱 장착이 되어져 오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리고 요런 볼트만, 요런 볼트만 따로 이렇게 동봉이 되어져서 오거든요. 예를 들어서 요런 볼트가 백십 밀리미터에 있다. 그런데 제가, 우리가 쓰는 에스에스디는 보통 일반적으로 이이팔공이잖아요. 뭐 이이육공이 될 수도 있고 이이사이가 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에 있는 에스에스디를 지지하는 요 지지대를 그 해당 에스에스디에 맞게 이렇게 바꿔주셔야 돼요. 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걸 장착을 할 거기 때문에 이이팔공이잖아요. 지금 이, 이이일일공에다가 장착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요걸 요쪽으로 옮겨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 풀어가지고, 어차피 나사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돌리면 풀어져요. 자, 이렇게 풀어가지고 이이팔공에다가 이렇게 장착을 해줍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잘 보이시나요? 밑에 보면 요렇게 요 밑에 보면 조그맣게 적혀있죠. 이이일일공, 이이팔공, 이이육공, 이이사이 뭐 이런 식으로 딱 적혀져 있죠. 자, 이런 식으로 표기가 된 메인보드도 있고, 어, 이런 식으로 표기가 안 된 메인보드 모델도 더러 있어요. 요렇게 보시, 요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어떤 메인보드들은 팔십 밀리미터랑 백십 밀리미터만 홀이 나 있는 경우가 있고 그 이하는 지원을 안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별도의 그런 이이사이나 이이육공에서 장착할 수 있게끔 브라켓을 제공하는 메인보드들도 있습니다. 특히 아이티엑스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경우가 되게 많고요. 어, 일단은, 어, 이이팔공에다가 이렇게 고정하는 지지대를 설치를 했죠. 에스에스디를 한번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에스에스디가 이렇게 슬롯이 여기 있죠. 아, 여기 에스에스디 슬롯이 있죠. 그리고 보면 여기 앞에 보면 홀, 홀이 하나 있어요. 홀을 요렇게 전면으로 보시고 딱 넣어 이렇게 살짝 걸쳐줍니다. 걸쳐준 상태에서 살짝 안으로 밀어넣어요. 딱 이렇게. 그럼 장착이 끝난 거예요. 그러면 뒤쪽이 이쪽 부분이 살짝 떠 있는 거 보이죠?
에스에스디는 무조건 이렇게 뜨, 뜨게 돼 있어요. 다 올라와요. 지금은 방열판이 장착이 돼 있어서 그렇지 방열판을 장착을 안 하게 되면 더 올라와요. 지금은 방열판을 장착을 안 한 상태입니다. 자, 요렇게 해서 살짝 걸쳐주시고 홀이 좀 맞다, 어느 정도 탁 맞다 그러면 앞으로 살짝 넣어줍니다. 탁 이렇게 살짝만 탁 넣어주면 탁 들어가요. 들어가면 보세요. 아까보다 훨씬 더 위로 탁 튀어 올라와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올라오게 돼 있어요, 자동으로. 그래서 조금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볼트로 요걸 살짝 누른 다음에 고정을 시켜줘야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잘 보시면 요게도 보면 살짝 라운드 돼가지고 홀이 나 있거든요. 요 사이로 요게 살 이렇게 탁 맞게 들어가야 돼요. 탁 맞는, 맞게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만약에 뺐다 가면 안 들어가요. 이렇게 탁 이렇게 맞게 들어가야지 정상적으로 장착이 된 겁니다. 자, 요 상태에서 이렇게 딱 잡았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볼트로 이렇게 살짝 돌려서 고정을 시켜주면 자, 이렇게 장착이 됩니다. 자, 지금 보시면 장착이 잘 됐죠? 깔끔하게. 자, 이렇게 요렇게 수평을 이루어져서 고정을 시켜줘야 되는 겁니다. 간혹 가다가 보면 어떤 분들이 계시냐면, 자, 여기 보면 지금 지지대가 밑에 딱 받치고 있죠. 요 지지대를 포함 이렇게 사용을 안 하고 그냥 박으시는 분들 계세요. 그러면 요 에스에스디가 밑으로 많이 처지겠죠? 많이 밑으로 강제로 처지는 거잖아요. 그러면 무리가 가게 돼 있어요. 그러면 에스에스디가 고장날 확률이 되게 높으니까 절대로 그렇게 장착을 하시면 안 돼요. 무조건 에스에스디를 장착을 할 때는 요 밑에 지지대가 있다는 거 꼭 알아두시고, 어, 메인보드 박스 안에 만약에 지지대가 만약에 동봉이 안 돼 있다 그러면 메인보드 요게 안에 보면 요 공간 안에 어딘가에 그 지지대가 장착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걸 뽑아서 해당 에스에스디와 같은 사이즈의 규격의 홀에다가 이렇게 박으시, 이렇게 장착을 하시고 이렇게 에스에스디를 장착을 해주시는 거예요. 꼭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뭐 심심치 않게 유튜브 이렇게 보다 보면 진짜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밑에 지지대를 안 박고 그냥 에스에스디 장착해가지고 밑으로 꽉 눌러가지고 그냥 볼트로 고정해 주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그러면 분명 없이 무슨 오작동이 일어나거나 나중에 뭔가 문제가 생기게 돼요. 절대로 그렇게 장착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빨간색 아까 전에 제가 방열판 한번 보여드렸죠? 그것도 한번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솔직히 좀 더 이쁘긴 해요, 이게 장착을 하면. 자, 여기 빨간색 에스에스디 요걸 장착을 하면, 아이고, 여기는 여기 좀 더 어울리네요. 자, 요런 식으로 장착이 되는 겁니다. 딱 수평을 이루죠. 요 슬롯 앞쪽이랑 요 뒷부분이랑 수평을 쫙 이뤄야 돼요. 요게 정상적으로 설치가 됩니다. 자, 요렇게 M.2 에스에스디는 설치를 하는 겁니다. 자, 나머지 부분은 어차피 제 영상, 다른 영상을 봐도 잘 나와 있고, 요런 부분은 솔직히 자세하게는 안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진짜. <laughs> 이렇게 설치를 하시면 되, 됩니다. 일단은 어, M.2 SSD 방열판은 요런 식으로 장착을 하고요. 그리고 메인보드에 실장을 할 때도 요런 식으로 잘 장착을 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이런, 어, 에이 삼이공 메인보드를 사용하게 될 경우에는 어, 예를 들어서 M.2 에스에스디를 사용하게 되면 여기 하단에 있는 피씨아이 Express 사 배속짜리 슬롯을 사용을 못한다거나, 어, 또는 뭐 여기 보면 SATA 포트를 이렇게 네 개를 지원하고 있거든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지원을 하고 있거든요. 뭐 SATA 사 번 포트가 막힌다든지 뭐 일 번 포트가 막힌다든지 어, 그런 식으로 제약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필히 M.2 에스에스디를 사용하면서 또 하드디스크나 추가로 뭐 이 점 오 인치짜리 에스에스디를 더 사용하시는 분들은 꼭 메인, 메인보드 매뉴얼을 잘 확인을 해보고 어, 이렇게 사용하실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어, 그게 뭐 에이수스나 기가바이트, 엠에스아이, 뭐 애즈락 이런 메인보드들이 주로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브랜드잖아요. 제조사마다 그게 약간 제약이 틀려요. 그래서 해당 메인보드에 이렇게 스토리지 부분의 매뉴얼을 꼭 한번 잘 읽어보신 후에 어, 이렇게 장착해서 사용하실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뭐 어떻게 하다 보면 장착해도 인식이 안 되는 경우가 막 생기고 이럴 수도 있거든요. 예, 그런 부분만 좀 조심하면 뭐 이렇게 장착해서 사용하신 데는 크게 무리가 없을 거예요. 자, 오늘 어, 김동우님의 어, 이렇게 댓글 이렇게 달아주신 걸로, 질문을 해주신 걸로 이렇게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어, 혹시나 어, 제 영상을 보시다가 어, 또 궁금한 게 있, 있다 어, 그러면 바로 댓글로 이렇게 한번 남겨주시면 제가 뭐 여력이 되면 바로 오늘같이 또 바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드릴 거고요. 앞으로 좀 더 이런 식의 유익한 정보들을 좀 더 많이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바레즈가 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